앙금이다, 앙금. 이건 전부 개발되는 것들 아닙니까? 도로는 하지. 요 쌍용 자동차 가까운 저쪽으로 그 뭐야 그 서안성 아이씨 가는 도로도 가깝지. 그리고 이게 또 이 도로가 굉장히 중요한 도로잖아요. 이 도로가.
사십오 분.
예. 이 도로 사십오 분 국도 이게 집은 이게 갈라지는 도로거든. 이게 고덕으로 연결 바로 되는 거예요, 이것도. 그리고 송탄으로 연결되고. 그런데 딱 이제 이게 수익 분석, 이 주변을 딱 와서 보면은 자꾸만 개발되는 걸 이, 이 동네를 돌아보면은 알 수 있어요. 땅이 이런 게 경매가 나온다니까. 그런 걸 잡아야 되지. 안 그러면 언제 실거래가로 땅 사가지고 짓고, 아우, 우리는 힘들어. 뭐 여튼 웬만한 서민들은 힘들어요. <laughs> 뭐 수십억, 수백억 부자들은 몰라도. 요 땅도 좋잖아. 사백, 사백이십이 평이거든? 사백 평 기가 막히죠. 딱 좋잖아. 이게 위쪽에 저걸 돋울 필요도 없어요. 그죠? 그냥 건축행위를 해야 된다고. 나중에 이쪽에 짓는 사람이 여기 법면 설치를 해야 될 거야. 승낙을 받고. 평수도 좋잖아. 여기 내가 볼 땐 상가지도 괜찮아. 창고, 창고도 대상 괜찮잖아요.
저는 저, 전이네요, 전.
그거는 이제 앞으로 수익을 이쪽 동네 전체의 상권, 상권 분석하고, 예, 어떤, 어떤 종목을 넣어야 수익이 커질 것인지, 그게 이제 진짜 수익 분석이지. 경매 낙찰 수익 분석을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사업적인 수익 분석. 그래서 사실 낙찰 받을 때 이런 수익 분석을 <laughs> 해야 돼. 근데 아쉽게도 우리 전국의 학원들이 권리 분석에만 머물러 있거든요. 권리 분석도 타이트한 권리 분석 못 해요. 그리고 임장을 가도 전부 피상적인 권리, 저거야. 수익 분석이야. 수익 분석은 일단 여기에 법령을 알아야 돼. 여기에 관련 적용되는 법령을 알아야 돼요. 법령. 어, 일단 당장 농지잖아. 농지니까 농취증 붙여야 돼. 그죠? 농취증 붙이면은 농취증이기 때문에 싸게 낙찰받는 거예요. 감정평가가 싸게 돼 있는 거야. 그것도 아셔야 돼. 지금 만약에 이게 대지로 바꿔놨으면 내가 내인데 좋을 것 같죠? 그렇지 않아. 훨씬 높아져, 금액이. 엄청 높은 금액을 낙찰 받아야 돼. 그러면 이게 농지 전용을 하면 물론 돈은 들어가지. 하지만 싼 값에 낙찰받아서 농지 전용을 해오면은 대지화하면 돼요. 여기 주택 짓는 거는 문제가 없다고. 도로가 여기 있잖아. 들어온 도로, 그죠? 내가 이쪽에 조금 물려서 뒤쪽으로 집을 지으면은, 상가를 지으면은 도로를 조금 조금 앞에 내놓으면 되잖아. 주차 시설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에 관련된 건 일단 농지니까 농지법 적용이 돼요. 농취증 취득해야 되고, 그리고 이걸 자, 권리분석을 보시면은 여기 보면은 유치권 신고가 돼 있어요. 유치권 신고를 한 사람이 또 저것, 저것도 했어. 가처분도 했어. 근데 보시다시피 여기 유치권 신고 안 돼. 성립이 안 돼. 가짜야, 가짜. 이건 가짜예요. 유치권 가짜야. 그리고 유치권자가 가처분 해놨어. 그 유치권자가 공사대금을 가지고 삼천오백만 원 공사대금이 있다고 하면서 유치권 신고를 했거든. 그러면 저 삼천오백만 원 공사대금 가지고 공사한 건 없잖아요, 여기. 땅에 대한 그 유치권이 간혹 몇 개 성립되는 게 있는데, 이, 이런 식으로 터파기 공사하거나 이 사전 공사, 실제 그 터파기 공사하기 전에 뭐 나무 베내고 평지 고르고 이런 것들은 유치권 성립이 안 돼요. 공사비 들어가도. 요 삼천오백만 원이잖아. 여기에 무슨 뭐, 이, 이 뭐 공사했는 거 이런 걸 뭐 명분을 했는데 유치권 성립 안 돼요.
근데 이거를 나중에 대, 대로 이제 뭐 전환을 할 때 뭐 어렵거나 그러진 않아요.
없어요. 어려움 없어요.
그냥 뭐 신청만 하면은
여기, 예, 요 주변이 이미 개발되고 있고 도로도 나 있고, 도로 있기 때문에 맹지가 아니잖아, 이게. 그죠? 맹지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 건축행위 하는 데는 별 지장이 없어요. 그러나 지금 당장은 농지이기 때문에 농취증을 붙여야만 치, 이게 경매 취득을 할 수가 있어. 그럼 농취증은 이거는 나온다. 무조건 나온다. 이런 거는 고민할 필요 없어요. 딱 하나가 여기 이 사건의 아킬레스는 가처분이야.
가처분.
가처분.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원인은 제가 자, 이거 좀 얘기가 길어지니까 가처분도 가짜다. 가짜가 아니더라도 가처분 무시해도 이 가처분이 우리 그 아까 차, 차 타고 오면서 말씀드렸던 그분 사건처럼 뒤집고 본안 법원에서 판결 받아가지고 이 가처분으로 낙찰자를 쫓아낼 수 있는 그런 낙찰자를 무효, 무효화, 무효화시킬 수 있는 가처분은 아니다, 이 말이에요. 가짜라기보다는 설사 자기들끼리 어떤 공사대금 때문에 가처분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공사대금 때문에 가처분을 했다면은 담보가처분이야. 일종의 담보를 목적으로 한 거야. 공사대금 한 사람이 그대로 그 사람이 가처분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은 짜고 치고, 치는 고스톱일 가능성도 있다.
이게 가처분에 대한 사건 번호잖아요.
네, 그거는 가처분 했는 사건 번호예요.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채권이네.
그래, 그거는 이제 우리 특수무급한테 강의 드리는데 가처분, 가압류, 과실인데 타이트하게 강의를 하, 해, 말씀드리는데, 우리 실무는 법무 실무에서 이걸 담보인데도 가, 소유권 이전 가처분을 하고 뭐 이렇게 많이 해요. 그 가등기 같은 경우도 담보 가등기 있고 소유권 이전을 목적으로 한 매매 가등기도 있는데 그걸 막 혼용해서 쓴다고요. 그 어떻게 보면은 경매 초보자들한테는 굉장히 아킬레스죠. 힘들죠. 근데 고수들은 좋아해 또. 이런 것 때문에 유찰이 많이 되니까 고수들은 싸게 수익을 많이 남길 수 있는 기회가 되죠. 이 가처분은 별로 겁먹지 않아도 되는 가처분이다.
공사대금을 가지고 가처분했다? 얼마든지 서류 재판이니까. 가처분 자체는 서류 심사거든요. 서류 심사 본안법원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 서류 심사로 짜고, 아니, 위조를 하든 어찌하든 짜고 하는 거 많아요.
아, 그러니까 선생님 만약에 백은현 씨가 아니고 제삼자가 높게 써가지고 낙찰을 받았다.
네.
그러면 이 백은현 씨가 어떻게 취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네. 거의 없다는, 없다고 봐야 되죠. 이 가처분이 가짜 진성 가처분이 아니라면, 또 설사 진성 가처분이라고 하더라도 아까 보셨듯이 그 소유권 이전 목적이 아니야. 공사대금 목적이지. 그리고 위치 좋습니다. 여기가 나쁘지 않아요. 이건 도심에 완전히 전원주택지로도 좋고 창고공사, 창고 용지로도 좋고 상가 용지로도 괜찮아요. 반값에 낙찰받으면 괜찮잖아요. 이분 그래 놓고도 가처분 해놔놓고도 뭔가 불안하거든. 그리고 도심 위치가 좋으니까 육십 퍼센트에 낙찰받은 거야. 사실은 육십, 진성 가처분 같으면요 육십 퍼센트짜리 아니에요. 더 다운돼야 돼. 위험해. 낙찰받았다가 잃는 수가 있다니까. 소유권 이전 금지 가처분 같으면은 위험해. 낙찰받았다가 내가 낙찰 잔금 납부하고 다 정리해 놨는데 어느 날 갑자기 등기원이 지워버려. 그게 위험하다니까. 그래서 가처분이 겁나는 거예요. 가시, 가처분, 뭐 가등기 이런 것들이 이제 실체법적인 권리 분석을 못하면은 위험해요. 나중에 건축 행위를 하면 이쪽에 이제 법면을 쌓아야 되겠죠. 그죠? 이쪽에 구-, 아, 이쪽은 딴 사람이니까 괜찮아요. 이게 바닥이 저쪽 평면하고 같기 때문에 이게 함몰된 땅이 아니기 때문에 뭐 흙을 갖다가 넣어서 도두거나 이럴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건축 허가를 받는데. 아, 그러니까 어느 모로 봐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위치 괜찮지, 땅 면적 좋지 이러니까 장난을 치는 사람이 있, 나올 수도 있지. 구억이 지금 오억, 오억 오천에 낙찰받아. 어쨌든 뭐 위치 좋은 거 몇억 세이브 한 거잖아. 이 위치 좋은 자리에 이런 걸 선점한다는 것도 중요해요. 이거 매매를 하려고 그러면요, 이게 뭐 주인이 어디인지 찾아, 찾기도 힘들고 쉽지 않아요. 부동산 사무실 수없이 다녀도 이런 좋은 물건 못 만나기 쉽지 않아. 기껏해야 뭐 아무리 요즘 부동산 경기가 안 좋다 하더라도 뭐 이십 퍼센트 이하 다운 디씨 더 이상 힘들어요. 그, 이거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세이, 세이브 했으니까 경매 낙찰 잘 받은 거죠. 그러니까 작업을 좀 <laughs> 가처분 작업을 할 만도 하잖아요. 자, 아무튼 이거는 땅으로서 괜찮은 땅입니다. 이런 것들은 도심에 나오면은 땅도 상당히 잡아두면 좋지. 근데 부동산이 종목이 다양한데 이제 가끔씩 땅도 한번 보러 옵니다. 종목이 다양한데 다 그 종목마다 관련된 법령과 그 주변 환경에 따라서 음, 수익 분석이 달라지니까 진짜 그래서 부동산을 천의 얼굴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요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수익이 완전히 극대화될 수도 있고 완전히 바닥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